구독과 좋아요는 Auto Drift 채널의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으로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uto Drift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도심형 해치백의 대표주자, 바로 이천이십오 기아 피칸토입니다. 작지만 강한 디자인 변화와 효율적인 엔진 구성, 첨단 기능이 조화된 이 모델은 도시 생활의 완벽한 파트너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피칸토는 전체적으로 더욱 세련된 외관을 갖췄습니다. 특히 전면부는 슬림해진 엘이디 헤드램프와 더 넓어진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어 날렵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리어 쪽에서는 Z자 형태의 엘이디 tail lamp가 차량의 인상을 또렷하게 만들어주며 전체적인 조형미와 잘 어우러집니다. 차량의 사이즈는 기존과 비슷하지만 휠 디자인과 범퍼의 디테일이 개선되어 보다 스포티한 감각을 전달합니다. 색상 선택폭도 넓어져 회색을 포함한 다양한 바디 컬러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작지만 기능적인 구성을 중심으로 진화했습니다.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되어 시인성과 정보 전달력이 좋아졌습니다. 컴팩트한 차체이지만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도심 운전뿐 아니라 근거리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시트 재질과 마감 또한 고급화되어 상위 차량 못지않은 만족감을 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일 점 영 리터 가솔린 엔진과 일 점 이 리터 엠피아이 가솔린 엔진이 제공되며 연비 효율성은 도심 기준 약 십칠 킬로미터 엘 수준으로 경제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자동과 수동 두 가지 옵션이 있으며 운전자가 원하는 주행 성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아는 이번 피칸토의 다양한 주행 안전 보조 시스템을 탑재했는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포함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등 편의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피칸토는 단순한 시티카를 넘어 작지만 알찬 구성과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운전자나 첫 차를 구매하려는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가격대는 국내 기준으로 기본 트림 약 천삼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안전 및 편의 옵션이 더욱 강화된 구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패키지를 고려할 때 이천이십오 피칸토는 합리적인 가격의 도심형 차량이 제공할 수 있는 모든 장점을 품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오 기아 피칸토 어떠셨나요? 작고 실용적이면서도 안전과 편의까지 잡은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Auto Drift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